로마서 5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상고하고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여기 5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오늘 1절의 말씀을 의지해서 이 제목을 정했습니다. 2025년도가 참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느덧 11달이 다 지나가고 12월 첫째 주 주일 예배를 여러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참 빠른 시간 가운데에 12월 달이 되었는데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좀 신앙이 무엇일까? 우리의 신앙이 과연 올 한 해 동안 어떤 신앙으로 우리가 좀 살았는가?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죠. 잘 하신 것도 있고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그래서 좀 오늘은 좀 기본으로 우리가 좀 돌아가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제목을 정했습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기본이 상당히 중요해요. 기본기. 기본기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운동이나 공부나 뭐 사업이나 뭐 어떤 직장 생활이나 이 기본기가 중요해요. 성실한 거 기본기죠? 직장 생활하는데 성실해야 돼요. 매일 뭐 지각하고 매일 빠지고. 직장에 뭐 빠질 수 있어요? 못 빠지잖아요. 빠지면 무단결근하면 뭐예요? 잘려요. 그렇죠? 기본기라는 건 그렇습니다. 학교의 학생이 공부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수학에 덧셈 뺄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곱셈, 나눗셈, 그 다음에 가서 나중에 점점 인수분해 뭐 이런 거 하는 거예요. 나중에 점점 어려운 거. 기본이 중요하죠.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으로 그 운동에는 자세가 있거든요. 폼이 있거든요. 축구에는 어떻게 공을 차라는 그런 기본기가 있고요. 또 탁구나 이런 것 어떤 운동에 있어서도 기본적인 자세가 잡혀야지 그 다음에 실력이 향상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기본기는 뭘까요? 우리의 신앙의 기본기는 바로 예수님 믿고 구원 얻는다는 아주 단순한 진리가 기본기입니다.
모르신 분이 아무도 안 계세요. 여기 계신 분들은 아, 예수님 믿고 구원을 얻죠. 다 알아요. 그래서 오늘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기본기가 중요하면 그 다음에 실력을 향상시켜야 되잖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구원의 진리를 깨달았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는 한 걸음 더 나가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는 예수님을 통하여 이미 하나님과 화평을 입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과 화평함을 이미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1절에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미 화평을 받았다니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어요. 대속이라고 하죠. 대신 속죄함을 해주셨다. 대속. 그리고 속죄, 속량 다 비슷한 뜻입니다. 구속, 구원하여, 이 속이라는 것은 바칠 속이에요. 구원에 바친 거예요. 구속. 여기에는 속량이라는 뜻은 이 돈을 주고 노예를, 종을 사가지고 그 다음에 양은 어질양이거든요. 이 양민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선한 백성, 양민, 선량한 백성, 양민이라고 하는데, 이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종의 위치에서 양민의 위치로 바꾸어줬다는 뜻입니다. 종은 자기의 자유가 없어요. 주인이 죽으라면 죽어야 되고 뭐 하라면 해야 되고. 그런데 마귀의 종 되었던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이 피값을 생명을 지불하고 우리를 사주셨어요. 사가지고 몸값을 지불하고 그 다음엔 양민으로, 자유인으로 살도록, 자유롭게 살도록 사망 권세, 마귀 권세로부터 자유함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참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고요. 우리를 예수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입었다 그랬어요. 먼저 우리를 위해 대신 죽었다는 표현은 8절에 나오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고요.
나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아무런 죄가 없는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동안 소 잡아서 양 잡아서 짐승이 죽었는데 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하나의 그림자로 보여주신 것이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랬고요. 9절에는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네, 의롭다 하심을 받았대요. 이게 뭐냐면 의롭다 함을 일컬어 주었다. 의롭다고 그냥 쳐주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칭의라고, 신학적인 용어로 칭의라고 불러요. 칭의. 의롭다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실제로는요, 의롭지 않은데, 분명히 죄가 있는데 죄인으로 보시지 아니하시고 그냥 그래 무죄 하고 천국으로 그냥 인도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그냥 불러주시는 거예요. 의롭다, 너 예수님 때문에 의롭다고 쳐줄게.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얼마나 참 감사해요. 이게 신앙의 어떤 기본이에요. 우리가 구원에 서 있는 기본이고, 이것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없으면 도저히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본기예요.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입었다 그랬죠. 예수님의 9절에 보니까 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값, 생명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사주셨다고요. 그 다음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거예요. 그래서 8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대요. 그렇죠. 이해할 수가 없어요, 도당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 옆집에 있는 자녀를, 옆집에 있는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내 아이가 죽어야 된다 그러면 내 아이를 내놓을 분이 계세요? 없죠. 조영수 성도님도 없으시대요. <laughs> 그럴 리 없어요. 아니, 옆집 애를 살리기 위해서 내 아이를 죽인다 그러면은 그 내 아이를 내놓을 수가 없죠. 천하보다 더 귀한 생명이고 내 자식인데 어떻게 내놔요? 이거는 내가 죽으면 죽었지 내 아들이나 딸을 죽음으로 몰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부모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아들인 예수님을 우리 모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대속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어 주셨다고요. 이거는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 싶을 정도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죽기까지 내어 주셨다고요. 얼마나 큰 사랑이에요. 그것만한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 사랑하신다는데 아니 좀 사랑하는 거 좀 말씀을 해주세요. 알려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묻고 따질 필요가 없어요. 이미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죽음의 자리에까지 내어놓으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 이것만 생각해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요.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자입니다. 좀 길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자입니다 하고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예, 예. 사랑의 대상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예. 하나님이 뭐가 부족하시다고 우리를 사랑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아주 극진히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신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이것이 구원의 가장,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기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다음이에요. 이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고 예수님 믿고 구원을 얻고 이미 의롭다함을 입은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면 됐다. 거기서 멈추면 그냥 기본기만 닦다가 그만두는 거예요. 덧셈 뺄셈 나눗셈 이것만 하다가 그냥 끝내는 거예요. 이 수학 별거 없네. 끝내는 거예요. 수학은 그거보다 더 나가잖아요. 나중에 더 나가면은 방정식, 2차 방정식, 3차 방정식, 예, 인수분해 나오고요. 뭐 코사인 뭐 나오고요. 복잡한 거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과의 화평을 예수님을 통하여 받은 우리 아니겠어요? 옛날에 중매쟁이 있어요. 여기 중매하신 분 계세요 혹시? 중매 결혼하신 분은 있는데 내가 중매쟁이 한 적 있다 하는 분 계세요? 중매쟁이. 내가 처녀 총각을 중매해가지고 결혼을 시켰다, 성사를 시켰다. 계세요?
아, 있습니까? 네, 계시는군요. 예, 있어요. 저런 분 있습니다. 자, 중매쟁이 역할은요, 신랑이 나쁜 거 얘기해요, 안 해요? 얘기 안 해요. 좋은 것만 얘기해요. 아, 참 성격이 깐깐한데 깐깐하다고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해요? 상당히 꼼꼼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처녀가 좀 덜렁대고 좀 그래도 아이고 성격이 아주 좋아. 그러면서 이 둘 사이를 말이죠, 이 총각은 좋은 점, 처녀를 좋은 점만 막 얘기해가지고 두 사람을 만나게 한단 말이에요. 만나고 보니까 첫 만남에 뭘 알겠어요? 한번 만나보고 그런가? 정말 그런 말 듣던 대로 그런 것 같네? 그러면 또 중매쟁이가 또 만났는데 어땠냐고 물어봐요. 아, 근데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잘못 본 거야. 한 번 더 만나봐. 그러면서 또 막 좋은 얘기를 해요. 저도 들었다니까요. 그렇게 해서 결혼하신 분이 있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예전에 저기 가락동부교회에 있는데 그 어떤 분이 글쎄 중매 결혼을 그렇게 했대요. 깐깐한 남편인데 아이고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는데 중매쟁이가 그냥 하더니만 중매쟁이가 결혼 날짜를 잡아버리더래요. 우리 옛날엔 그랬다며요. 중매쟁이가 날짜를 잡아놓고 소문을 퍼뜨린대요. 저 사람 결혼해요. 그럼 소문 퍼뜨려가지고는 그걸 거부해야 되는데 또 거부하려고 하니까 그 사람이 또 그렇게 나쁜 사람 같지는 않고 결혼을 해야 되겠고 그냥 등 떠밀려가지고 막 가가지고 결혼을 했대요. 지금 잘 살고 있어요. 가락동부교회 장로님이에요, 그분이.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잘 살고 계신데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예수님이 중매쟁이를 하셨다니까요. 예수님은 중보자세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고 도저히 하나님을 섬길 수 없고 하나님을 사랑할 자격이 없고 형편없는데 예수님이 중매쟁이와 같이 하나님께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다 용서하고 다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거리가 어마어마했거든요. 죄가 가운데 끼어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가깝도록 이렇게 역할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자기가 중매쟁이라고 그랬어요. 고린도후서 12장 2절입니다. 한번 띄워주세요. 고린도후서 참조 구절에 만들어놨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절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뭐 한다고요? 중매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기가 중매쟁이라 그랬어요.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예수님 믿게 해가지고 신랑 되시는 남편 되시는 예수님께 데려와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는 역할을 자기가 하고 있다고 사도 바울도 자기가 영적인 신앙의 중매쟁이라고 말을 했어요.
예수님은 이미 우리와 하나님과 사이에 화평함을 이루신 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이게 중요한 거죠. 화평함을 누려야 돼요. 누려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과 화평함을 여러분 누리고 계세요? 하나님 보면은 막 너무 기쁘고 즐겁고 하나님과 막 막힌 게 하나도 없고 기도하면 막 응답이 막 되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기만 해도 마음이 막 기쁨이 넘치고, 여러분 그러세요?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을 때가 우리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뭔가 찜찜하게 뭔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과 화평이 깨져버린단 말이에요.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에이, 교회 가기도 싫고 기도하기도 싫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는 죄 문제 청산해야 돼요. 죄. 2025년도 우리가 살아오면서 열심으로 달려왔죠. 근데 부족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부족한 문제를 놓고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조금 더 하나님의 자녀로서 조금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의 문제도 생기잖아요. 기본 교리를 통하여서 예수님 믿고 구원을 얻는다는 기본 교리예요. 그래서 복음을 듣고 신앙생활하는 건 이제 결혼이 시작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결혼이 시작됐는데, 아니 여러분 실제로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많이 상상을 해보자고요. 결혼을 했는데 글쎄 남편이 다른 여자를 사랑하고 다른 여자를 따라가요. 아내가 남편만 사랑해야 되는 남편 아닌 다른 남자를 더 좋아하고 그 남자랑 맨날 밥 먹으러 다니고 딴짓하러 다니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돼요? 부부관계에 난리가 나죠. 화평이 깨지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따라가야 되고 하나님만 섬겨야 되고 하나님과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나가야 되는데 자꾸 세상 것 의지하고 세상의 돈과 명예와 인기와 뭐 여러 가지 세상의 즐거움 이런 것이 더 우선순위가 돼가지고 하나님 자리를 그것이 차지하고 있으면 하나님과 절대로 화목할 수가 없어요. 화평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벌써부터 하나님과의 영적으로 뭔가 이 꺼리낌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우리 예수님과 결혼한 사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영적인 신부예요. 신랑 되시는 예수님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을 신랑으로 모시고 잘 살아가면서 예수님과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집에요, 글쎄 좋은 자동차를 사놓고 어떻게 해야 돼요? 자동차를 운전을 하고 누려야 되지 않겠어요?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근데 어떤 분이 1억짜리 차를 사놓고 집에 거실 옆에다가 차를 딱 모셔놓고 그냥 절대 타지 않아요. 매일 청소만 해. 눈으로 보기만 하고. 아유, 아까워서 어떻게 타요. 그러면서 계속 그렇게 30년이 지났어요. 아, 진짜 그런 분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 만일 그렇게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1km도 안 탔어요. 1억짜리가요, 30년 되면은 그냥 고철이 돼버립니다. 자동차를 샀으면요, 누려야죠. 하나님과 화평을 입었으면요, 화평을 누려야죠. 하나님과 교제해야죠. 기쁘게 살아야죠. 우리는 이미 다 갖고 있단 말이죠. 하나님과 화평함을 이미 다 갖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화평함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고 목사님, 저는 죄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여러분 죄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생각으로 짓는 죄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의심 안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심한 적 많잖아요. 하나님 이게 맞아요? 저 이렇게 인도하시는 게 맞아요? 억울한데요, 저? 불평하고 원망한 적 없어요? 생각으로? 있잖아요. 하나님, 왜 제가 신앙생활 잘하는데 왜 이렇게 우리 자녀들이 안 될까요? 왜 이렇게 자녀들이 믿음이 없을까요? 하나님께 십일조도 드리고 헌물도 드리고 헌금도 많이 드리는데 왜 물질의 복 안 주십니까? 라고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따진 적은 없습니까? 이게 다 생각으로 짓는 죄들이 우리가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선한 생각을 하고요, 선한 말을 하고 선한 행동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리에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 화평을 누리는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누리세요. 좀 누리세요. 새해가 되는데 새해에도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뭘 받아요? 받은 게 너무나 많은데 이미. 또 받으래요. 또 그 해 다음 해가 되면 이제 금방 새해가 돼요. 조금 있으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게 우리가 인사하기보다도 우리가 캠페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이미 받은 거 많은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누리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화평함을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해요. 누려야죠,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여러분, 구원의 소망으로 즐거워해야 됩니다. 화평을 이미 입었고요. 화평을 누려야 되고요. 즐거움을 누려야 돼요. 그 다음에는 즐거움을. 여러분, 신앙생활에 즐거움이 있습니까? 아이고, 뭐 즐거운 것도 없고 몸도 아프고 재밌는 것도 없고 그냥 신앙생활 해도 그냥 그대로인 것 같고 변화도 없는 것 같고 그냥 그렇죠 뭐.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화평을 받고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과 긴밀하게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영적인 즐거움이 있어요. 입꼬리가 올라가고 뭔가 사람이 텐션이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죽고 끝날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죽어도 천국, 살아도 천국, 영원히 죽지 않는 영혼을 우리가 가지고 있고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부활의 몸을 받을 소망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절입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사도 바울이 이제 즐거워한대요. 사도 바울이 이제는 하나님과 화평을 받았고 화평을 누리고 그 다음에 즐거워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한대요. 이 당시에는요, 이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기독교가 공인이 안 돼가지고요, 313년 밀라노 칙령 때 이제 콘스탄티누스 황제 때에 이 기독교가 공인이 되고 국교가 돼가지고 로마가 나중에는 기독교를 퍼뜨리는 주된 나라가 돼요. 그 로마 교황청이 있잖아요. 아직도 바티칸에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그 당시에는 핍박을 그렇게 했던 로마인데 나중에는 이 로마가 변화가 돼가지고 기독교를 막 세계에 전하는 나라가 됐어요.
그 당시에 얼마나 힘들었냐면은 사람들, 예수님 믿는 사람들 죽고요. 네로 황제 때에 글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막 묶어놓고 사자나 이 맹수들을 한 일주일간 며칠간 굶긴 다음에 풀어놓는데요. 그러면은 막 사자가 배가 고파가지고 다 잡아먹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그냥 불을 지르고 산 사람을 말이죠. 그러고 나서 그걸 보고선 술을 마셨다는 거예요. 네로 황제가. 축제를 촛불 켜듯이 거기에다가 촛불 잔치 하듯이 사람을, 참 극심한 환난이 있었던 때인데, 그러나 그들이 죽어가면서 찬송을 부르면서 죽어갔다고요. 왜냐하면 아, 내가 이렇게 죽지만 영원한 천국과 소망이 내 안에 있구나 라는 기쁨으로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하는 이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즐거워하는 단계까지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이제는 우리가 즐거워해야 돼요. 왜냐하면 환난이 있는 것도 우리가 인내를 잘 만들게 하는 것이고요. 인내가 있는 것은 우리를 연단시키는 것이고요. 또 연단은 소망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망이 마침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인내함으로 우리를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없으면 참 좋겠어요. 안 아프면 좋겠어요. 그죠? 예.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환난도 없으면 좋겠어요. 네. 물질의 걱정도 없으면 좋겠어요. 자녀들 걱정도 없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이렇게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에 여러분 침식당하고 그 어려움에 매몰당하지 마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한 천국과 부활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 화평을 이미 이루었다고 하는 것 그 자체, 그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라는 사실 여러분 깨달으시고, 어떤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제는 즐기는 단계로 정말 은혜를 즐기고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을 즐길 수 있는 단계로, 참 어려운 말씀 제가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는 할 수가 있는데 가족 가운데 누가 정말 아프거나 내가 아프거나 큰 어려움이 있거나 이럴 때 즐거워하라는 이 말은 쉬운 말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런데 이걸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성령의 감동이 있으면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고 이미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함을 이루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화평함을 이제는 죄를 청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대로 살아서 화평함을 여러분 누리시고요, 기뻐하는 자리에까지 들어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을 이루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화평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이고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어서 이 화평을 이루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들 다 청산하게 하여 주시고, 2025년도 부족했던 것들 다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소망을 바라보고 영원한 천국과 부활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도 올 한 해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새해 새로운 2026년도 새로운 발걸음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